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어, 일요일에 있는 프로토 총 다섯 경기 준비를 해왔고요. 어, 세리에 그리고 어, 분데스리가 경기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일단 우측에 있는 메모장 같은 경우에는 과거 동일 배당 기준으로 과거 어, 이제 과거 동일 배당 기준으로 국내와 해외 배당에서의 승무패 확률이고요. 좌측에 있는 인플레이 게임 한 번씩 가입 부탁드리고 가입하실 때 추천인 think 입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천인 같은 경우에는 네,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추천을 입력해 주시면 어, 만원 상당의 포인트가 지급이 어, 되시기 때문에 한 번씩 가입 부탁드리고요. 자, 일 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폴리 대 어, 피오렌티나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나폴리가 낮은 배당을 받았죠. 낮은 배당을 받았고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승 쪽이고 해외 배당에선 승과 무승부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일단 제 생각도 동일합니다. 나폴리의 승을 바라보곤 있습니다. 어, 살짝 좀 불안하긴 합니다. 이 경기 피오렌티나가 어, 지금 리베리가 없는 점 때문에 나폴리가 좀 우세해 보이고 피오렌티나가 원정에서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어서 나폴리가 굉장히 유리해 보이긴 하지만 어, 나폴리가 사실 이런 어, 배당을 받았을 때 좀 어, 미끄러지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선 조금 불안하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피오렌티나가 공격적인 부분에서 보여줬었던 어, 카이온 선수가 리베리 선수를 어느 정도 대체를 해주면서 좀 좋았었던 그런 장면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좀 이변으로 무승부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기입니다. 하지만 어, 지금 나폴리가 어쨌든 뭐 이 오시멘 선수가 없는 부분은 아쉽지만 그래도 뭐 페타냐냐, 뭐 메르텐스, 그리고 로자노, 뭐 이, 그리고 지엘렌스키 뭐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피오렌티나가 원정에서 좋지 않은 전적과 어, 이런 수비적인 모습을 생각을 해봤을 때에는 그래도 나폴리의 승을 가져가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폴리의 승을 바라보고 있고요. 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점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오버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버가 정배기도 하고 어, 일단은 이 두 팀을 봤었을 때 나폴리도 좀 수비적으로는 어, 수비 숫자나 이제 역습을 당할 때 불안한 장면들이 있습니다. 피오렌티나는 수비가 좋은 팀은 아니기 때문에 어, 두 팀 다 공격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바, 종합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 경기는 좀 저득점 양상의 경기보다는 득점이 많이 나오는 경기가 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오버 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나폴리가 이기더라도 조금 간신히 이기는 경기가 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나폴리 핸디캡 무승부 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일단 나폴리가 어, 분명히 좀 우세한 부분 그리고 유리한 부분은 맞지만 어, 피오렌티나가 원정에서 좋지는 않더라도 어쨌든 이런 공격에서는 어, 좋은 모습을 가지고 있는 팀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본다면 나폴리가 좀 힘겹게 이기는 경기가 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나폴리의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번 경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크로토네 대 베네벤토의 경기입니다. 일단 배당은 베네벤토가 정배를 받았습니다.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비슷하고 해외 배당에선 승과 패 쪽으로 좀 나눠지고 있습니다. 일단 두 팀의 맞대결을 봤을 때 크로토네의 홈에서는 베네벤토가 이기지 못하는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고는 있지만 어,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 두 팀의 경기력을 생각을 해본다면 크로토네는 연패를 하고 있는 팀이고 베네벤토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좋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는 팀입니다. 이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크로토네가 수비적으로 좀 너무나도 좋지 않고 어, 그리고 베네벤토는 이런 원정에서 좋은 부분도 있고 그리고 어, 공격력에서는 굉장히 좀 좋은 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시네 선수, 이제 나폴리 인시네 선수의 동생이죠. 이런 선수도 있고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베네벤토의 공격력 정도라면 크로토네의 지금 최근에 이런 수비를 봤을 때는 어, 충분히 뚫어낼 가능성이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크로토네의 패를 바라보고 있고요. 어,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사실 역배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언더 쪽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어, 크로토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어, 이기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최소한 지지 않는 어, 이제 패배에서의 그런 연패를 좀 끊어내면서 분위기 반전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이 크로토네가 좀 수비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베네벤토가 공격력은 좀 좋지만 어, 이 많은 득점, 이 결정력이 그렇게 좋은 팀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득점을 하기보다는 어, 한 골차로 좀 간신히 좀 득점을 하는 그런 경기가 될 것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 저는 이 경기는 좀 언더 쪽으로, 역배지만 언더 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베네벤토가 좀 손쉽게 이기는 경기보다는 조금 힘겹게 이기는 어, 경기가 될 가능성이 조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핸디캡 무승부 쪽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경기부터는 앞서 보여드렸던 인플레이 게임에서는 어, 이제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어, 새벽 경기여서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삼 번 경기부터는 이 한글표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프랑크푸르트 대 샬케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무승부, 해외 배당에선 승과 무승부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 경기는 조금 이변을 바라보곤 있습니다. 그래서 무승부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배당에서도 일단은 무승부 쪽에 확률이 좀 있다라는 점과, 어, 프랑크푸르트가 지금 연승을 좀 길게 하는 타이밍에서, 어, 좀 한번 끊길 타이밍이 됐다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리고 샬케가 지난 경기에 승리를 했기 때문에 분위기 반전에서 성공을 했고, 샬케가 수비적으로 나왔을 때 프랑크푸르트가, 어, 이 요비치 선수를 데려오긴 했지만 요비치 선수가 경기를, 어, 최근에 많이 뛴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경기 감각적인 문제도 분명히 있을 거고, 어, 프랑크푸르트가, 어, 지금 샬케가 수비 라인을 내렸을 때 이 공격으로 공간이 있을 때 좋은 팀이기 때문에, 어, 쉽게 뚫어내기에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샬케 역습에 당할 수도 있는 경기라고 판단을 해서 저는 이 경기는 좀 무승부가 가장 이변이라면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해서 무승부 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프랑크푸르트, 어, 일단 수비가 그렇게 단단한 팀은 아닙니다. 분명히 이 전방에서부터 좀 압박을 하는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뒷공간에 대한 불안함을 가지고 있고 샬케가 그것을 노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샬케 역시 수비적으로는 굉장히 또 마찬가지로 불안한 팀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 좀 득점이 많이 나오는 경기가 될 것으로 바라보고 있어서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승부 쪽으로 좀 이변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프랑크푸르트의 핸디캡 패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 번 경기입니다. 아탈란타 대 제노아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승 쪽, 해외배당에서 승과 무승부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이 경기는 아탈란타의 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일단 뭐 제노아가 이 수비적으로 나오고 이런 역습을 나아가는 그런 공간을 노리는 모습 자체는 굉장히 좋은 팀이지만 일단은 부상자도 많고 이렇게 수비적으로 나왔을 때, 어, 아탈란타의 공격을 막아내기에는 수비적으로는 어, 좋은 팀은 아닙니다. 단단하지는 않기 때문에 지금의 아탈란타의 최근 기세와, 어, 그리고 공격력 정도 그리고 홈에서의 이런 경기라는 점을 생각을 해본다면 제노아가 충분히 고전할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노아가 수비적으로 나오더라도 그 방패를 뚫어낼 창을 가지고 있는 아탈란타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탈란타의 승을 바라보고 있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득점이 좀 적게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분명히 아탈란타는 수비적으로 아무래도 강팀이기 때문에 공격에 가담하는 선수들이 많아서 역습에 당할 때 취약한 부분들이 있는데 제노아는 역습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제노아가 득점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버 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 점을 기준으로 봤었을 때 어, 아탈란타가 이제 선제골을 넣게 되면 제네, 어, 제노아 같은 경우에는, 어, 무작정 라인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라인을 조금이라도 올릴 거기 때문에 그러면 아탈란타에게 오히려 더 추가 실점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 핸디캡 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오 번 경기입니다. 인터밀란 대 유벤투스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승무 쪽, 해외 배당에선 패 쪽이지만 승과 무승부의 확률도 있습니다. 어, 이 경기는 굉장히 좀 어렵고 좀 난해한 경기인 것 같아요. 일단 인터밀란이 정배를 받았긴 하지만 유벤투스가 어쨌든 호날두 선수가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빅경기에서 이러한, 어, 빅매치에서는 강한, 어, 모습을 보여주는 호날두이기 때문에 분명히 그 호날두의 한방 때문에 인터밀란이 좀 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벤투스가 지금 부상자가 너무나도 많은 상황에서 수비적으로 좀 흔들리는 모습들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고, 인터밀란의 이런 공격력이라면 저는 유벤투스를 뚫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터밀란이 이기기에는, 어, 지금의 유벤투스의 호날두의 존재와 그리고 인터밀란이 이런 강한 경기, 어, 아, 강한 경기가 아니라 이런 큰 경기에서는 좀 유독 좀 약한 모습을, 어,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그렇고 보여줬었죠. 어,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이 경기는, 어, 승과 패보다는 무승부가 가장 적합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승부를 바라보고 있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사실 역배인데 언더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버가 정배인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인터밀란과 유벤투스 둘 다, 어, 유벤투스는 일단 부상자가 많은 상황이고, 어, 인터밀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어, 두 팀에게 있어서 둘 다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어, 공격적으로 나오기보다는 약간 소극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경기는 영 대 영의 조금, 어, 지루한 경기가 의외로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 경기는 좀 득점이 많이 나올 것 같지 않다라는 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두 팀이 소극적으로 나온다면 언더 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승부 쪽으로 이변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인터밀란의 핸디캡 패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 번 경기부터 오 번 경기까지 공유를 드렸고요. 일 번 경기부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 경기는 나폴리의 오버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이 번 경기는 크로토네의 패배, 삼 번은 이제 프랑크의 오버, 어, 사 번은 아탈란타의 승리, 오 번은 인터밀란의 핸디캡 패, 이렇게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총 다섯 경기 중에서 일단 첫 번째 픽은 제가 가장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픽이고요. 어, 첫 번째 폴더에서는 이제 나폴리의 오버, 어, 두 번째 폴더에서는 인터밀란의 핸디캡 패, 이렇게 투폴 조합으로 가져갔을 때 이 점 삼 배당을 배트맨에서 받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좌측이 배트맨이고 우측이 인플레이 게임입니다. 좌측의 배트맨에서는 나폴리 경기를 오버로 가져갔을 때 일 점 오육 배당, 우측의 인플레이 게임에서는 나폴리 오버를 가져갔을 때 일 점 육구 배당으로 어, 영, 어, 영 점 일삼 배당이 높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이 좋은 인플레이 게임이기 때문에 한 번씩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어, 이 인터밀란의 핸디캡 경기를 이제 인플레이 게임에서 가져가지 않은 이유는 말씀드렸다시피 새벽 경기이기도 하고, 어, 이 새벽 경기이기 때문에 아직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서 이렇게 나폴리 오버 경기만 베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픽입니다. 어, 아까 보여드렸던, 어, 이제 가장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픽 다음으로 이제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경기들을 꼽아왔고요. 첫 번째는 나폴리의 승, 두 번째는, 어, 프랑크푸르트의 오버, 세 번째는 아탈란타의 오버, 이렇게, 어, 조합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마지막 픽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이제 좀 도전적으로 고배당 위주 픽으로 좀 가져온 경기고, 어, 금액도 보시다시피 오백 원, 어, 굉장히 좀 소액으로 가져갑니다. 그만큼 위험 부담이 큰 픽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가져가 봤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는 나폴리의 핸디캡 무승부, 두 번째는 크로토네의 패배, 어, 세 번째는 인터밀란의 무승부, 이렇게 세 폴더 조합으로 이십사 점 오 배당을 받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조합을 그렇게 잘하진 않습니다. 조합을, 어, 잘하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예측 중에서 좋아 보이는 것들만 골라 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제 픽들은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제 다음 주에 이제 복귀 영상들, 그리고 다음 주 프로토 영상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